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듀얼리스트팩 헬카이저 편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리스트팩 전설의 듀얼리스트 편에 신규 사이버다크 융합 몬스터인 개옥룡 사이버 다크니스 드래곤이 수록되는 것을 기념해서 개봉해보는 듀얼리스트 팩으로 헬카이저 료가 사용한 사이버드래곤 시리즈, 사이버 다크 시리즈가 수록된 팩입니다. 한 팩에 5장, 한 박스에 30팩이 들어있는 듀얼리스트 팩으로 수록카드는 ultra rare가 2종, super rare 4종, rare 7종, normal 17종으로 총 30종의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뜯어보는 듀얼리스트 팩이네요. 네, 이렇게 30팩이 들어있습니다. 메인은 헬카이저 료랑 사이버 다크 드래곤이네요. 그럼 첫 번째, 어택 리플렉터 유닛, 사이버 지라프, 사이버 엔드 드래곤, 사이버 다크 혼, 사이크론이 나왔습니다. 사이버 엔드도 요즘은 좀 보기 힘들죠. 다음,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엔드 드래곤 두 장째네요. 사이버 다크 킬, 융합 해제가 나왔습니다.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사이버 피닉스, 사이버 레이저 드래곤, 사이버 다크 엣지, 융합 해제가 나왔습니다. 어택 리플렉터 유닛, 사이버 지라프, 사이버 드래곤 레어, 사이버 다크 혼, 리미터 해제가 나왔습니다. 사이버 피닉스, 리미터 해제, 데미지 폴러라이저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트랩 제머, 미래융합 퓨처 퓨전이 나왔습니다. 다음, 트랩 제머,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파워 본드 레어, 사이버 다크 킬, 사이크론이 나왔습니다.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 레어, 사이버 다크 엣지, 강제전이가 나왔습니다. 사이버 지라프, 사이크론, 데미지 폴러라이저 겹쳤네요. <laughs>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오버로드 퓨전이 나왔습니다. 원래가 두 장이가 좋은데 중복으로 <laughs> 나와버렸네요. 다음, 어택 리플렉터 유닛, 사이버 지라프, 사이버 엔드 드래곤 레어 3장째입니다. <laughs> 사이버 다크 혼, 융합 해제가 나왔습니다. 트랩 제머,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트윈 드래곤, 사이버 다크 킬, 사이크론이 나왔습니다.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사이버 피닉스, 사이버 레이저 드래곤, 사이버 다크 엣지, 강제전이가 나왔습니다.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사이크론, 퓨전 가드, 미래융합 퓨처 퓨전, 사이버 다크혼이 나왔습니다. 어택 리플렉터 유닛, 사이버 지라프, 사이버 베리어 드래곤, 사이버 다크혼, 융합 해제가 나왔습니다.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타임 캡슐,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다크혼, 강제전이가 나왔습니다. 사이버 피닉스, 미래융합 퓨처 퓨전, 파워 본드, 사이버 다크 킬, 융합 해제가 나왔습니다. 사이버 피닉스, 강제전이, 퓨전 가드, 또 중복이네요. 오버로드 퓨전, 사이버 다크 킬이 나왔습니다. 원래도 그렇고 중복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사이버 피닉스, 타임 캡슐, 사이버 트윈 드래곤, 사이버 다크혼, 리미터 해제가 나왔습니다. 사이버 지라프, 융합 해제, 사이버 다크 드래곤 슈퍼 레어, 미래융합 퓨처 퓨전, 사이버 다크 엣지가 나왔습니다. 일단 메인 카드는 나왔네요. 사이버 지라프, 미래융합 퓨처 퓨전, 사이버 레이저 드래곤, 사이버 다크 킬, 사이크론이 나왔습니다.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오버로드 퓨전, 사이버 베리어 드래곤, 사이버 다크 엣지, 강제전이가 나왔습니다. 어택 리플렉터 유닛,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트윈 드래곤, 사이버 다크 엣지, 리미터 해제가 나왔습니다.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강제전이, 리턴 소울 슈퍼 레어, 오버로드 퓨전, 사이버 다크혼이 나왔습니다. 트랩 제머, 사이버 피닉스, 사이버 레이저 드래곤, 사이버 다크혼, 사이크론이 나왔습니다. 사이버 피닉스, 융합 해제, 무정한 말살 슈퍼 레어, 포톤 제너레이터 유닛, 사이버 다크킬이 나왔습니다. 트랩 제머, 사이버 지라프, 사이버 베리어 드래곤, 사이버 다크혼, 강제전이가 나왔습니다. 사이버 지라프, 리미터 해제, 퓨전 가드, 3장째네요. 타임캡슐, 사이버 다크 엣지가 나왔습니다. 일단 봉인율 좋은 건 좋은데 중복이. 타임캡슐, 사이버 지라프, 사이버 베리어 드래곤, 사이버 다크킬, 강제전이가 나왔습니다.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사이버 피닉스, 키메라테크 오버드래곤, 사이버 다크혼, 리미터 해제가 나왔습니다. 미래융합 퓨처 퓨전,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드래곤 레어, 사이버 다크 엣지, 융합 해제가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팩입니다. 오버로드 퓨전, 사이버 피닉스, 파워 본드, 사이버 다크혼, 강제전이가 나왔습니다. 네, 나온 카드입니다. 울트라 레어가 2장, 데미지 폴러라이저 2장이 나왔네요. 슈퍼 레어가 총 6장, 무장한 말살 1장, 그리고 퓨전 가드 3장, 사이버 다크 드래곤 1장, 리턴 소울 1장이 나왔습니다. 슈퍼 레어가 4종밖에 없긴 하지만 그래도 중복이 2장이나 나온 건 좀 그렇네요. 울트라 레어도 헬 드래곤 한 장만 나왔으면 딱 all complete 됐을 텐데 데미지 폴러라이저가 2장이 나와가지고 아쉽게도 all complete는 실패했네요. 그래도 제가 봉인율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이버 엔드 드래곤 같은 경우도 3장이나 나오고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